큰 산에 이것이 다래덩굴이 옵시다. 어휴, 꽤 굵구나. 한때는 이 다래덩굴을 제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나무를 상하게 한다고 나무를 타고 올라가면은 나무가 자라질 못합니다. 이것이. 보세요, 다래덩굴. 비가 오질 않아서 산골 물인 개울인데도 이렇게 물이 없습니다. 큰 개울에서, 개울에서나 볼 수 있는 아휴, 이 바오나리라나 이게 뭐 뭐라는 이름을 잊어먹었네. 예.